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요한복음 제구 강을 공부합니다. 요한복음 제구 강은 요한복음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사십이 절까지입니다. 요절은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오늘 설교 제목은 목마른 남자, 목마른 여인입니다. 사람들은 돈을 헤프게 쓰는 사람을 가리켜 돈을 물쓰듯 한다고 말합니다. 중학교 때 실력 없는 교사를 제가 맹물 선생이라는 별명을 붙여 부른 기억이 납니다. 사람들 물을 우습게 봅니다. 그런데 우리 몸 칠십 내지 팔십 퍼센트가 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물은 세포의 형태를 유지해줍니다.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돕습니다. 그리고 영양소를 용해시켜서 세포에 공급하고 노폐물을 체외로 배-, 배출시킵니다. 그리고 인체의 열 조절도 물이 합니다. 정상적인 상황에서 땀이나 호흡이나 배설을 통해서 하루에 약 이 내지 삼 리터가 물이 밖으로, 몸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하루 이, 삼 리터의 물은 마셔야 합니다. 만일 물을 잘 안 마셔서 수분이 이 퍼센트만 부족해도 피곤해집니다. 머리가 아픕니다. 신체적, 정신적 기능이 저하됩니다. 체중의 십 퍼센트 정도의 수분이 부족하면 정신혼란, 심근경색, 심장마비 등과 같은 심각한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만일 이십 퍼센트 이상의 부족은 사망으로 이어집니다. 우리 인간 늘 물을 마셔야 되는 목마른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또 다른 종류의 목마름이 있습니다. 그것은 영혼의 목마름입니다. 헤밍웨이는 자신의 영혼의 목마름을 작품으로 표현합니다. 그의 유명한 소설 노인과 바다의 주제는 채워지지 않는 목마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소설로 그는 노벨상을 수상합니다. 그런데 육 년 후에 그는 장총을 입에 물고 방아쇠를 당겨서 자살을 합니다. 모든 인간들은 영혼의 목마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영혼의 목마름을 해결할 생수를 이 땅에서 이리저리 찾아 헤매지만 결국 찾지 못하고 목마름과 함께 죽어갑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목마른 남자가 목마른 여인을 찾아가 영생수를 주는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일 파트 목마른 남자 일 절에서 육 절까지입니다. 일 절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예루살렘과 유대에서도 많은 제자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풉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이제 예수님을 주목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과 종교 지도자들 간의 갈등은 불가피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갈등을 피하고자 유대를 떠나서 갈릴리로 가십니다. 삼 절, 사 절을 보겠습니다. 유대를 떠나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이 말이 영어 성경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Now he had to go through Samaria. 무슨 말이에요? 반드시 사마리아를 지나가야 했다. 이런 뜻이잖아요. 예수님께서 정말 사마리아를 꼭 지나가야만 했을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뭐 거의 모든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땅을 밟지 않기 위해서 베레아와 데가볼리를 거쳐서 우회했습니다. 그 이유는 유대인과 사마리아인들은 역사상 서로 원수처럼 미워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왜 주님은 반드시 사마리아를 지나가야만 했을까요? 사십이 절에 그 답이 있습니다. 주님은 유대인들만의 구주가 아니라 세상의 구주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의 구주이실 뿐 아니라 사마리아인과 온 세상의 구주이십니다. 이 구주의 사랑이 주님을 강권해서 사마리아 땅을 지나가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범사에 주님의 이 사랑이 강, 강권하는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육 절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십니다. 수가는 야곱이 자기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야곱의 샘이 그곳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여정으로 피곤하셔서 우물가에 그대로 털썩 주저앉으십니다. 제자들은 먹을 것을 사러 수가성으로 들어가죠. 때는 제육 시, 즉 정오 열두 시였습니다. 머리 위로 중동의 정오의 태양이 무섭게 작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목이 마르다 못해 혀가 입천장에 붙었을 것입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신 영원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선포하며 시작하죠. 그런데 모든 것을 창조한 창조주 하나님께서 지금 혀가 입천장에 붙어있는 목마른 남자가 되셨습니다.
이 장면은 우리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말씀이 기억이 나, 나, 기억나게 합니다. 주님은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피를 흘리시고 땀을 흘리시고 그러셔서 목이 엄청나게 마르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이 내가 목마르다 하십니다. 어떤 사람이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고자 했으나 주님은 이건 마시기를 거절하십니다. 결국 하나님의 아들은 듯한 목마름과 함께 돌아가십니다. 왜 창조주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처럼 목마른 남자가 되셨을까요? 답, 우리가 목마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타는 듯한 목마름을 영원히 해결해 주시고자 우리 주님께서는 목마른 남자가 되셨습니다. 이 파트 목마른 여인 칠 절입니다. 주님이 우물가에서 앉아 쉬고 계시는데 한 여인이 물을 기르러 우물가로 옵니다. 중동에서 여인네들은 아침이나 저녁에 물을 기르러 다닙니다. 우물가에서 여인네들은 남편 자랑도 하고 아파트 자랑도 하고 자녀 자랑도 합니다. 어젯밤에 본 드라마 이야기도 합니다. 옷 세일, 음식 세일 등 세일에 대해서도 서로 정보를 교환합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혼자, 그것도 정오에 물을 기르러 나왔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십팔 절을 보십시오. 십팔 절을 보면 이 여인은 과거 다섯 남편이 있었고 지금도 한 남자와 같이 살고 있습니다. 율법이 지배하던 그 당시 사회에서 다섯 번이나 이혼한 여인은 비난 정도가 아니라 지독한 멸시와 따돌림을 받았을 것이 틀림없습니다. 이 여인이 왜 이처럼 다섯 번이나 남편을 바꾸었을까요? 이 여인도 한때 백마탄 왕자님을 그리며 완벽한 사랑을 해보고 싶은 소녀 시절이 있었을 것이 틀림없습니다. 그러다가 이상적이라고 생각되는 남자를 만납니다. 뜨거운 연애를 합니다. 그리고 결혼을 합니다. 막상 결혼하고 보니 남편은 이상과는 아주 거리가 멀고 오히려 실망스러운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보통 여자들 같으면 할 수 없지, 죽었다 하고 참고 살자 했을 것이에요. 그런데 이 여인은 용기 있는 여인입니다. 이 여인은 다른 사람들의 눈치 보지 않고 과감히 이혼을 감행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남자를 만나서 기대 가운데 결혼을 합니다. 그런데 이번 두 번째 남자는 첫 번째 남자보다 더 엉망이었습니다. 결국 이번에도 헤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인은 설마 이 세상의 그 숱한 남자들 중에서 자신을 행복하게 해줄 사람이 없을까 하고 기대하면서 거듭 도전을 합니다. 그러나 그녀의 기대는 번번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렇게 다섯 번. 이 다섯 번의 결혼의 실패가 그녀의 내면은, 내면에 깊은 상처를 주었을 것입니다. 하늘은 푸르고 태양은 찬란하게 빛나고 있었지만 그녀의 내면은 밤처럼 어둡고 애롭고 슬펐을 것이 틀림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보시자 이렇게 말을 건네십니다. 물을 좀 주세요. 물론 예수님이 정말 목도 마르셨을 것이에요. 그런데 그보다도 상처 많은 이 여인을 예수님은 도와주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삼 파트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입니다. 구 절을 보겠습니다. 사마리아 여자가 가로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여자의 반응은 얼음물처럼 차가웠습니다. 우리가 누구를 모처럼 도와주려고 했는데 상대방이 쌀쌀하게 나오면 화가 나죠. 그런데 예수님은 화를 내지 않고 부드럽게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십 절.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지 알았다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는 예수님의 말뜻을 알아듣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답하죠. 주여, 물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이 생수를 얻겠사옵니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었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먹었으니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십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생수를 이 여인은 우물물로 생각을 하죠. 그리고 예수님을 무시하는 투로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당신이 우리에게 이 물을 준 야곱보다 크십니까?
자, 이 여인이 왜 예수님을 야곱과 비교했을까요? 그것은 그녀에게 가장 이상적인 남자가 야곱이었기 때문, 때문입니다. 여러분, 야곱과 라헬의 러브 스토리를 아십니까? 야곱이 형 에서의 복수가 두려워서 외삼촌 집 하란으로 급히 도망치죠. 이제 여행 끝에 서쪽 하늘이 분홍빛으로 물들고 있는 저녁 낮에 야곱은 하란의 우물가에 도착합니다. 그런데 저 멀리 한 소녀가 긴 머리를 흩날리며 양떼를 몰고 우물가로 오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라헬이었습니다. 가까이서 보니 라헬은 눈이 별처럼 빛나는 아름다운 소녀였습니다. 야곱은 라헬에게 첫눈에 반해버립니다. 그리고 그녀와 사랑에 빠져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녀와 어쩌든 결혼하기 위해서 칠 년 더하기 칠 년, 십사 년간을 장인을 위해서 무보수로 일을 합니다. 몇 년? 칠 년 더하기 칠 년, 십사 년간을. 무보수로 일할 때 야곱의 모습을 창세기 저자는 이렇게 재미있게 기록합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 절이에요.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수일같이 여겼더라. 타향살이 누구에게나 서럽고 처량합니다. 그런데 야곱은 이 타향살이 칠 년, 십사 년을 수일처럼 여겼다고 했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야곱에게서는 타향살이가 아니라 천국살이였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헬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하루하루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헌신이기 때문에 그처럼 고된 타향살이가 오히려 천국살이가 되었던 것입니다. 결혼 후에도 야곱은 일편단심 라헬만 사랑합니다. 그리고 라헬 자식들을 더 사랑합니다. 이 일편단심 헌신적인 야곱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상적인 남편상이 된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주님이 이 여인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야곱의 우물물은 마셔도 마셔도 다시 목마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주시는 물은 한 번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그 물은 우리 속에서 끊임없이 솟아나는 샘물이 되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물은 우리의 영혼의 목마름을 완전히 해결해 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영혼의 목마름이 무엇일까요? 영혼의 목마름은 잃어버린 것에 대한 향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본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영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죄와 죽음이 없는 에덴 동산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이 에덴 동산은 하나님과의 완전한 교제가 가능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죄로 말미암아 인간은 에덴 동산을 쫓겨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사랑과 은혜와 축복과 영광을 잃어버립니다. 이 잃어버린 것에 대한 향수가 바로 영혼의 목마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름날 타는 듯한 갈증을 느낄 때 물을 마시지 않으면 고통스럽습니다. 영혼의 목마름이 해결되지 않을 때에도 우리는 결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사마리아 여인은 영혼의 목마름을 해결하고자 여섯 남편을 가져보았어도 거기에는 참 만족과 행복이 없었습니다. 영혼의 목마름을 해결하기 위한 사람들의 노력 매우 다양합니다. 철학이나 문학이나 예술 세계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쉼없이 게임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다른 쾌락의 물을 마셔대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부와 명예와 권세 획득에 자신의 인생을 투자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얻어도 일시적인 만족만 줄 뿐 근본적인 영혼의 목마름은 해결해 주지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영혼의 목마름은 하나님과의 단절에서 온 것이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목마르고 고통스러워하는 우리 인생들을 긍휼히 여기십니다. 그리고 당신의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 죄인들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리사 보혈을 흘려 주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으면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해지고 성령으로 거듭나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습니다. 돌아갈 본향이 아버지 집 하나님 나라가 됩니다. 무엇인지 이 땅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 기도를 백 퍼센트 들어주십니다. 그뿐이 아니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함께 당신의 영으로 우리 안에 거주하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면, 또 하나님과 예수님이 거하면 우리 속에 거대한 생수의 강들이 흐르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영혼의 목마름은 사라집니다. 예수님은 영의, 영혼의 목마름으로 고통하는 사마리아 여인을 바라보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네 번째 파트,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주시는 예수님, 십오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여자의 태도 확 달라져요. 십오 절을 보세요. 여자가 가로되 주여, 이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여기 물 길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때 예수님이 예기치 못한 명령을 이 여인에게 하십니다. 십육 절을 보십시오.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남편 문제는 그녀에게 가장 수치스럽고 숨기고 싶은 죄의 문제였습니다. 남편 문제가 어떤 점에서 죄 문제와 연관이 될까요? 결혼하는 거 죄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여인은 남편 때문에 울고 웃었습니다. 남편 없이는 못 살았습니다. 하나님보다 남편 생각으로 가득했습니다. 하나님이 있어야 할 자리에 남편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이 우상입니다. 이런 우상 숭배는 죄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남편 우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마리아 여자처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우리는 우상 숭배자입니다. 그것 없이는 못 사는 것이 있다면 우리는 우상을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울고 웃는 것, 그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우리가 섬기는 우상입니다. 이런 우상 숭배의 죄를 회개해야만이 영생의 샘물이 우리 안에 흐르게 됩니다. 이 여인이 무엇이라고 대답합니까? 나는 남편이 없어요. 이 말은 거짓말이죠? 그런데 다르게 생각하면 이 말은 또 참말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남편이 없어요. 이 말이 이런 뜻이 또 되지 않습니까? 나의 영혼을 만족해 하는 참 남편은 찾았지만 못 찾았습니다. 이런 뜻이죠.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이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예수님은 그녀의 고백을 인정해 주시면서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가장 자비가 넘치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사랑이 넘치는 얼굴로 그녀에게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십구 절 이십 절에서 여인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여인은 이제 자신의 죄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나님께 속죄제를 드리고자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디에서 하나님께 속죄제를 드려야 할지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제가 보니 당신은 선지자이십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있다 하더이다. 예수님께 이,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아주 중요한 말을 하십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여인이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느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중요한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배의 새로운 시대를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혁명적인 선포였어요. 예수님 말씀에 근거해 보면 성전이 없이 하나님을 말, 만날 수 있습니다. 대제사장이나 속죄제, 희생 제물이 없어도 하나님께 와서 예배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참 성전이시고 예수님께서 영원한 대제사장이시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모든 죄인은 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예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한 곧 이때라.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의 새로운 시대가 지금 열렸음을 선포하십니다. 영으로 예배한다는 것은 성령 안에서 하나님께 예배한다는 뜻입니다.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은 메시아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예배자를 찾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그러한 하나님께서 그러한 예배자를 찾는다고 표현하지 않고 아버지께서 그런 예배자를 찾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표현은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표현은 참 예배자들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우리는 죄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아들로 딸로 만드시고 환영하십니다. 탕자가 배지치기가 되어서 아버지께 돌아왔지만 아버지는 그를 아들이자 상속자로 받아들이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이 말을 들은 여인의 심장 크게 뛰었을 것입니다. 그렇, 그렇, 죄 많은 나 같은 여인이 이제 하나님 앞에 나가면 하나님의 딸이 된다니. 영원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된다니. 여인은 이제 이런 혁명적인 은혜의 시대를 선포하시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실 것이라고 추측하면서 예수님께 이렇게 말을 합니다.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고하시리이다.
이 자기에게 이 말씀을 하시는 분이 그리스도이심을 추측하면서 말한 거예요. 드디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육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와 말하는 내가 곧 그라. 내가 곧 그리스도다. 내가 곧 메시아다. 내가 곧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제 예수님은 이 여인의 구원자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여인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공주가 되었습니다. 그녀를 지금까지 그렇게 괴롭히던 죄의 세력 끝이 났습니다. 이제 그녀에게 은혜의 새날이 밝았습니다. 여인이 어떻게 변화됐는지 살펴봅시다. 여인이 물동이를 버려두고 시내로 들어가서 무리에게 이르되 나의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 보라. 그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그녀는 더 이상 다른 사람을 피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삶에 베푸신 예수님의 은혜를 전하기 위해서 그들을 찾아갑니다. 그녀의 상처는 치유되었습니다. 마음에는 기쁨이 솟아났습니다. 이 기쁨을 그녀는 도저히 혼자만 간직할 수 없어서 당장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달려갑니다. 닥치는 대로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초청으로 예수님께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영생수를 얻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의 영혼의 목마름을 아십니다. 우리에게 영생에 이르는 생수의 샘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리는 다만 우리 죄를 위해 돌아가시고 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하나님을 온 마음으로 사랑하고 경배하는 삶을 살면 됩니다. 그러면 생수의 강이 우리 배에서 매일 흐르게 됩니다. 또한 이 생수의 강은 흘러 넘쳐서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흘러갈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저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제가 주님을 저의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합니다. 제가 주님과 하나님을 온 마음을 다해 사랑하고 경배하기를 원합니다. 저를 성령으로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